자, 안녕하십니까. 카카오입니다. 자, 에이아이로 예, 이제 카카오가 방향을 선회를 했죠. 예, 자, 네이버도 마찬가지지만, 자, 카카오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. 자, 원래 시장 가이던스는 천이백오십사억 정도였는데 그거보다 예, 굉장히 좀 잘 나왔어요. 자, 이, 이 분기 영업이익 천팔백오십구억, 매출도 예, 영업이익도 역대 최대가 나왔어요. 예, 그래서 카카오가 예, 이제 자치 자리를 잡지 않나, 이런 좀 생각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카카오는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예, 좀 눌렸던 예, 그런 어, 악재를 좀 털어내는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. 혜택도 좀 많을 거고 분명히. 예. 자, 최근에 카카오페이도 예, 자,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또 각광을 좀 받았습니다. 자, 카카오뱅크도 있죠. 근데 카카오 계열사들이 어, 좀 실적이 나빠진 것도 있어요. 예, 카카오 게임즈는 이제 바닥에서 튀긴 했지만 예전 예, 명성에 비해서는 뭐, 예, 아, 예, 근처도 못 가고 있어요. 만 이천 원 바닥을 좀 찍고 이만 원까지, 이만 원대까지 올라왔다 다시 만 원대로 하향하고 있습니다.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자, 오늘 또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왔어요. 예, 자, 카카오뱅크 목표가 하향, 대출 규제 영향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카카오페이는 모 의원 있죠. 지금 제명당한 모 의원이 여기 나오죠. 예, 카카오페이를 예, 거래하더라고요. 예. 자, 그래서 이게 의혹이 더 있죠. 이런 것들 때문에. 예, 뭐 국회의원들은 미리 정보를 뭐 얻지 않았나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. 자, 그걸 종합해서 어쨌든 카카오가 실적이 잘 나왔다는 건 지금 시작에선 굉장히 좀 어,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이버와 비교해서 어, 그야말로 좀 딸리는 이유가 뭐였냐면 실적 성장성이죠. 자, 양대 포탈이니까 자, 네이버 매출, 영업이익 성장성이 분명히 있는데 카카오는 약간 정체성이 좀 있었어요. 예, 매출 증가도 뭐 그렇게 크지 않았고, 예, 영업이익도 예, 오히려 이십삼 년에 이십이 년 거보다 많이 감소를 했었죠. 천억 가까이. 그리고 작년도 뭐 그다지 예, 벗어나지를 못했어요. 근데 올해 어떤 기대감을 분명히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이 추세로 가면은 어, 오천억, 오천삼백팔십칠억 달성은 물론이고 조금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예, 제가 카카오는 저번에 이제 고점 찍을 때 오히려 영상에서 눌림 보고 매매하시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예, 칠만 원의 매물 분명히 나올 거다. 예, 그래서 육만 원 이하 눌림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. 예, 지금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수급은 이제 외국인, 외국인 쪽 창구에서는 그래도 꾸준히 예, 상, 매수 스탠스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. 자, 기관은 뭐 여긴 매도지만 앞전에 매도가 컸고요. 오히려 최근 수급은 기관 예, 수급이 상당히 좀 좋아요. 예. 자, 그렇게 메이저 수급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자, 시총 어제 기준으로 이십오조예요. 이십오조짜리이기 때문에 뭐, 예, 메이저 수급을 없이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니죠. 예, 반드시 좀 메이저 손을 탈 수밖에 없다. 예, 이렇게 좀 보고요.
자, 그리고 일단은 예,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 할 때 가장 좋은 게 성장성이 살아있느냐, 그리고 예, 이제 앞전에 상승 요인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뭐 성장성과 뭐 실적 이런 것들도 겸비를 해야 되죠. 근데 지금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언덕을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. 자, 이게 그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코로나 고점 이십일 년 찍고 지그재그 하락을 했죠. 사실은 오만 원 정도에서 멈추고 리턴이 나왔어야 돼요. 근데 물론 나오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부족했다 했죠. 칠만 원 근처만 갔다가 다시 그 추세를 이어가지 못했어요. 그리고 조금 더 미끄러지는데, 자, 저점을 계속 깹니다. 사만 원도 깨고 삼만 원대까지 왔다가 그제서야 이제 박스 돌고 올라가는 흐름들. 예. 자, 그런데 요 부분도 보면 이제 크게 보면 W자예요. W자기 때문에 예, 일단은 칠만 원에 또 매도 압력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칠만 원 주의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 자, 카카오는 저는 팔만 오천 원까지만 본다라고 예, 말씀드릴 의견에 변함이 없습니다. 예. 자, 뭐 증권사 목표가 있잖아요. 예, 뉴스 나오는 거 그거 다 엉터리인 게, 걔들은 육만 원 냈다가 육만 원 뚫으면 칠만 원 하고 칠만 원 또 뚫으면 팔만 원 하고 이렇게 막 그 즉석에서 그냥 올려요. 예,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예. 자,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매물 이런 것들, 그리고 실적 예상치, 그리고 예, 이 종목이 올라와도 예, 어떤 한계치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오늘 실적 잘 나왔다 그러면 자, 쫓아 삽니까? 아니죠. 좀 애매한 포지션이에요. 카카오도 조금 더 눌림 보시고, 그리고 실적 잘 나온 종목들이 오히려 장후반에 또 윗꼬리 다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어, 장 후반 보시던가 아니면 저는 이십일선 깨질 때 매매하시는 거 말씀드릴게요. 예. 여기 올라온, 올라온 언덕 있죠. 여기 작은 언덕 여기. 사실 여기가 급소예요. 예. 여기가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되죠. 예. 여기 오만 오천, 이거를 올릴게요. 오만 오천 원. 오만 오천 원 정도가 예, 오히려 매수 적기가 아닐까, 일 차 매수 적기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예. 자, 뭐 그 다음 지지라인 오만 원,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분명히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육만 원은 오늘 특별히 큰 의미는 없어요. 오늘 육만 원의 의미는. 예. 그리고 칠만 원까지 목표 다시 보시는, 예, 그런 리턴 전략을 하시고요. 그리고 가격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들, 왜냐면 제가 옛날에 예, 오만 원 밑에서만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. 예, 뭐냐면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예, 오만 원 밑에 뭐 더 빠질 수도 있다라고 했, 하지만 예, 오만 원 정도 이하에서만 매수하셔야 승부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예, 왜냐면 여기 보, 지금 보시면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칠만 원에 사신 분들은 어때요? 예, 지금 굉장히 난감스럽더라고요. 오늘은 괜찮죠, 기분이. 근데 이렇게 보시면 훅. 자, 이제 칠만 원 돌파하러 가서 칠만 원 찍었죠. 그래서 아, 이렇게 돌파 매매. 그래, 뭐 팔만 원은 가겠구나. 네, 뭐 증권사 리포트도 좋으니까. 근데 이렇게 훅 맞으면 어떻게 돼요? 멘탈 다 깨져요. 손절당합니다, 오히려. 근데 또 이렇게 올라오죠. 그러면 또 굉장히 배가 아프고 약오르고, 예, 멘탈 깨진다는 거죠. 예, 그런 매매는 절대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예, 항상 조정 때 매매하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 그리고 또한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만 오천 원 이하예요. 자, 그리고 칠만 원에서 대응하시고 칠만 원 돌파하면 팔만 오천 원까지 볼 수 있으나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. 예, 이게 이렇게 막 눌릴 때는 빨리 갈 것 같지만, 예, 아니, 그 상승할 때는 눌림도 굉장히 큰 종목이다. 요거 꼭 강조하셔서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카카오, 예, 매매 방법들 좀 많고 카카오 유사한, 어, 그림에 또 종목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영상 후반 참고하셔서 함께 하시면 제가 또 좋은 큰 혜택 드리도록 할게요.